예, 부처님 시절부터 이 교와 선을 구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부처님의 1대 그 제자가 가섭이, 그 다음에 2대가 아난이잖아요. 그래서 가섭이는 선이고 아난은 교, 이렇게 갈라져 오듯이, 어제 절집에도 보면은 강원이 있고 선방이 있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선과 교, 그 선방에는 방장이 주관하고 또 강원에는 강사가 한다. 선과 교가 늘 하는데, 문제는 이 강원에 가서 공부를 한 이후에 선방에 가야 되느냐, 아니면은 선방에 가서 도를 깨치고 강원에 가야 되느냐 했을 때, 이 조사들의 그 글을 이렇게 보면은 그 뭐 조사들까지도 갈 것 없이 그 혜암 스님 같은 경우도 뭐 그 새로운 사람이 스님 되려고 하면 바로 화두 주갖고 화두 참선하라고 바로 선방에다가 보낸다. 그래서 깨치난 후에 공부를 해야 이 정상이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깨치기 전에는 이 닦아서 공부하는 이건 뭐냐 하면 습성이라, 습성. 습성. 우리가 살아오면서 그 뭐 이번 생뿐만 아니라 무시이래로 우리가 윤회를 하면서 업장 속에 수많은 그 있다. 그 업장 속에 그 업이 있는데 그것을 공부를 해서 닦아내는, 그게 선방 공부를 해서 닦는 건데, 우리가 깨달음이란 것은 다 깨치고 나서, 깨치고 나야 그 깨치는 거는 그 뭡니까? 깨친다는 거는 뭡니까? 습성을 고치는 것이 아니고 나의 불성을 보는 것, 불성을 찾는 것, 나의 진여를 찾는 것, 참나를 찾는 것, 뭐 각성을 뭐 이름이야 뭘 하든지 간에 저는 뭐 그 수많은 이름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이름이 참나. 일단 나의 참나를 찾고 난 다음에 이거는 만드는 게 아닙니다. 참나라는 것은 우리가 부처님이 모든 중생에게는 불성이 있다 해서 있어. 있는 거지 만드는 거 아니고 쓸고 닦고 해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내 안에 불성이 있다. 그 있는 불성을 보자 이거라. 그 눈으로 볼 수 있다. 그러니까 눈도 우리가 육안, 불안, 해안, 뭐 다섯 개의 눈이 있다. 그러니까 육안, 불안, 천안, 뭐 있다. 다섯 개의 눈. 해안으로, 이 육안으로 참나를 보는 것이 아니고 해안으로 참나를 본다.
누가 그래? 용 하면 용, 하늘에 날아다니는 용, 용 있어요? 용 있대. 그럼 왜 못 보죠? 그건 육안으로 안 보일 뿐이야. 해안으로 보면 다 보인다. <laughs> 그래서 먼저 이 깨닫고 나서 자신의 참나를 찾고 나서 공부를 해야 진정한 공부가 된다. 그 임제삼구가 그렇잖아요. 삼구는 뭐냐? 뭐 사법계, 200개, 이사무예, 사사무예 이런 거는 다 아무리 그게 좀 뭐 고상스럽게 보이더라도 임제삼구에 불과하다. 우리 큰 스님이 법상에 올라가서 주정자를 쫙 밀고 쿵 보았냐 들었냐 이렇게 전하는 것은 임제의 이구에 불과하다. 그리고 법상에 올라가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전할 건 다 전하고 내려왔다. 일구라. 일구의 전달만큼은 우리가 깨닫지 않고는 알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 깨달아야 알 수 있는 이야기. 이건 아무리 강원에 가서 배우고 배우고 아무리 쓸고 닦고 한도 깨치지 않는 이상은 알 수 없는 항상 일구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학문 그 경전 공부를 먼저 할 것이 아니고 선원에 가서 먼저 깨치고 와서 경전 공부를 해야 된다. 어느 선상은 이렇게 있어요. 그 시자가 그 스님 그래도 뭐 고기를 잡으려면 낚시하는 방법은 좀 배워야 안 되겠습니까? 하니까 큰 스님 하는 말, 이놈아 바닷물을 한 입에 다 마셔버리는데 그깟 낚시질에서 뭐하게? <laughs> 깨치면은 바닷물을 거의 한 입에 다 마셔. 또 그 어느 스님, 이놈아 동해 바다 가서 한번 찍어 먹어보고 서해 바다 가서 한번 찍어 먹어보고 하면은 바닷물이 짜다는 거 알지. 그 바닷물을 다 마셔야 바닷물이 짜다는 것을 알겠느냐? 이렇게. 그게 무슨 말입니까? 뭐 경전이란 경전, 어휴, 정말 경전은 그 진짜 재미가 있어요. 경전에 한번 빠지면은 하나 읽고 나면 또 다음에 뭐 읽어야지. 또 다음을 마치 옹달샘에서 맑은 물이 펑펑펑펑 솟아나는데 그 탐이 나갖고 내 이 옹달샘 물을 다 마셔야지 하고 아무리 마신다 해도 옹달샘에서 퐁퐁퐁 솟아나는 물을 어찌 다 마시겠습니까? 제가 요새 거기에 빠졌어요. 정말 경전 읽기가 너무 좋아갖고 읽다 보면 막 계속 하나 끝나고 나면 하나 생각나고 하나 끝나고 나면 하나 뒤에 막 줄이 쫙 서가 있어요. 지금 선가귀감을 공부하고 있는데 그 경허집도 공부하고 싶고 또 능가경, 수능경, 뭐 수엄경, 뭐 또 줄을 쫙 서요. 그리고 또 그게 누구야? 성철 스님의 그 뭐디라? 아이고 무슨 뭐 그 선어록인데 그것도 보고 싶고, 뭐 하여튼 굉장히 줄을 쫙 서요. 다행히 저는 뭐 다시 그 화두 들고 참선 공부해갖고 뭐 깨달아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은 이제 벗어났어요. 왜? 뭐 나도 참나를 찾았다. <laughs> 네가 뭐 참나를 찾았냐고 웃을랑가 몰라도 어쨌든 간에 우리 큰 스님은 그 저에게 이제 독대를 하고 이제 큰 스님이 저한테 아 이제 한 마리 병아리가 됐어 이러는데 그걸 어떻게 안 믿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내 자신이 계란에서 한 마리의 병아리 됐다 나를 생각. 어느 큰 스님이 이야기하는데 그러니까 그 전에 그 달마대사 밑에 주르르 내려오면은 해가지 않았습니까? 해가 6대 해가 밑에에 그 청원행사 갈래에 청원행사하고 이쪽은 또 뭐 남악회양이가 남악회양과 청원행사 밑에 그 세 개의 종파가 나왔다 합니까? 그 동산파, 운문파, 또 뭐야, 그 법안파? 이렇게 법안종, 종이지, 종, 파가 이거 종. 운문종, 법안종, 동산하고 누구하고요? 조동종이가, 조동종. 많이 다 세계가 나는데, 운문종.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운문종. 그 운문선사가 참으로 그 부처님이 무엇입니까? 했을 때, 그거 똥막대기지 한 분이 그 운문선사입니다. 이 운문선사에게 누구 와서 질문을 했어요. 어느 스님이 질문을 했는데 한 생각도 없는 완전한 다 놓아버렸을 때, 완전하게 놓았을 때, 한 티끌도 생각이 없다. 완벽하게 다 놓았을 때는 그 제업이 얼마나 됩니까? 물으니까 그 운문선사가 수미산 이러죠. 운문선사의 대표적인 그 특징이 일자구잖아요. 딱 한마디. 법이 뭡니까? 칸마 로. <laughs> 무엇이 무엇입니까? 칸마 간. 딱 한 자만 이야기하는. 아니, 하나의 그 번뇌망상도 없는 완전 다 놓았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하니까 수미산이다. 그래서 이제 그 어느 큰 스님한테 어떤 이제 그 거사가 찾아왔어요. 아, 나는 그 운문선사가 왜 수미산이라고 이야기한지를 나는 알았어요. 그럼 왜 그 수미산을 견지 한번 이야기해 보시오. 그 한 티끌도 없이 다 놓았다는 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다 나았다는 그 한 생각, 그 한 생각 때문에 운문선사가 수미산이라고 말했다. 저는 이래 생각합니다. 하니까 뭐라 해야 됩니까? 허허 참 이 거사가 귀신굴에 집을 지었구만. 이렇게요. 귀신굴에 집을 지었다. 귀신굴이 뭡니까? 번뇌망상, 아르마리. 온갖 생각을 다 놓았는데, 왜 그 수미산이라고 말했을까? 그 차이가 어딨냐 했을 때 수미산이다. 왜 수미산만큼 그렇게 높은, 다 나오면 이제 영이 아무것도 없는 그야말로 열반이 해탈이 되어 드는데 수미산이라고 한 이야기가 뭐냐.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니까 다 놨다고 하는 그 한 생각마저 놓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하고 물으니까 그 큰스님이 하시는 말이, 허허 이 사람 귀신굴에 집을 지었구만. 이러고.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아르마리거든요. 자기가 아르마리 생각에 해서 아 이럴 것이다라고 생각으로서 아 그 운문선사가 수미산이라고 이야기했겠지. 이게 아르마리라. 그러나 생각 이전에 그걸로, 이는 생각 이전에 그걸로 하려고 뭐 깨치지 않고는 안 된다. 깨쳐야만이 나올 수 있는 답이야. 그 임재의 일구로서 답을 해야. 그러니까 지금 그 선사가 와서 이런저런 이야기한 것은 고작 임재의 삼구로 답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어디 깨치지 않고서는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아무리 뭐 급하더라도 경전 읽는 것이 아무리 재미있고 하더라도 일단은 전혀 모르면 안 되겠지만은 동해 바다 가서 한번 찍어 보고 서해 바다 가서 한번 찍어 보고 바닷물이 짜다 하는 것만 알마 뭐 이제 경전 공부는 그쯤 해두고 이제 선방에 가서 참나를 찾아갖고 체득을 한 이후에, 그 이후에 어찌 됩니까? 다시 경전 공부를 한다. 경전 공부를 왜 하느냐? 경전 공부를 해야 무시이해로 수많은 윤회를 하면서 내가 업장 속에 갇혀있는 그 수많은 업들을 달고 씻고 닦고 뭐 해갖고 없애야 된다. 그러니까 딱 그 비유가 좀 뭐 적절한가는 몰라도 땅을 뗀뗀하게 해놔놓고 그 위에다 집을 지어야지 집이 튼튼하지. 그 붕실붕실한 늪 위에, 늪, 또는 바다의 그 모래상 위에다 집을 지어갖고야 집이 온전하겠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교와 선으로 했을 때, 선이 먼저냐 교가 먼저냐 했을 때, 이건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선을 해야 된다. 선이 바탕되지 않고 경전을 보는 것은 이거는 경전의 의미를 알 수가 없어요. 경전은 부처님의 설법을 방편설법이라 그러거든요. 방편. 우리 쉬운 말로 하면 하나의 도구다. 도구. 집을 짓는데 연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연장에 불과하거든. 그럼 뭐 집 그 자체는 뭐냐? 그거는 깨달음. 우리 부처님의 말씀은 이거라요. 부처님도 이 괴로움의 원인이 무엇이고 괴로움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사성제잖아요. 사성제 팔정도. 거기서부터 불교가 시작됐어요. 우리가 그 괴롭지 않으면 굳이 안 깨쳐도 그만이죠. 괴롭지 않는데 굳이 뭐 깨달음을 찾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냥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 선사들 그러잖아요. 뭡니까? 전성천하 유아독존 이랬을 때 운문선사가 하는 말이, 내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으면은 망치로 두드려 패갖고 꽉 뭉치갖고 개밥으로 던져버렸을 것이다. 바람도 없는데 파도가 일어났다. 괜히 쓸데없이 와갖고 참나니 무아니 그 바람을 일으키지 않을 때 우리가 편안하게 다 열반 속에 편안하게 살았는데 온 부처가 와갖고 그런 바람을 일으켜갖고 그 다음부터는 뭐 번뇌망상에 뭐 깨닫니 안 깨닫니, 깨달은 자 못 깨달은 자, 중생이니 불선, 그런 구별 짓게 만드는 것이 되겠냐? <laughs> 뭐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그 선사의 그 깊은 뜻이 있겠죠. 깊은 뜻이 있고, 어쨌든 간에 깨친 후에 공부를 해야 된다. 저희 그 한테도 저 참나를 체득하게 해주신 우리 큰 스님, 그 백운 스님도 항상 하시는 말씀이 깨달음은 공부의 시작이다. 공부의 끝이 아니에요. 우리 절학 무의 한도인, 절학 무인 한도인, 그게 그 증도가에 나오는 말이잖아요. 그럼 뭐 절학, 공부가 끝났다. 깨달으면 공부가 끝났다. 깨닫는 데는 참나를 찾아서 있겠네. 참나 찾는 일은 끝이 났죠. 그럼 막 뭘 해야 되노? 그걸로 끝이가 아니죠. 습성, 습, 우리가 그러잖아요. 습. 그거는 깨달음하고 아무 관계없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점수한다. 우리가 이제 나쁜 습성을 경전 공부를 해서 좋은 습성으로 바꿔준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깨달음과 습성은 전혀 다른 이야기다. 그리고 어떻게 돈을 점수해야지 어떻게 돈을 돈수를 합니까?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이 깨달음과 습성을 구별할 줄 모르는 데서 오는 이 무지다. 이런 이야기입니다.